두 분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 <laughs> 저희가 무슨.
아, 그러게. 아니, 한겨울에 왜 갑자기 농사를 지신다고 여기까지.
이번 설에 아드님이 오신다면서요. 그때 맛있는 밥 지어주신다고.
하,
왜 그러세요?
아니, 저 실은 삼 년 전에 아드님이 미국에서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.
네?
당신 성함까지 잊어버리셨는데 아드님 기억만 못 놓고 계세요. 계속 아드님 기다리신다고 저렇게. 아유, 왜 나오세요? 추우신데.
이거.
아, 이거... 그냥 하고 가세요. 제가 드리는 선물이에요.
이뻐. 세상에서 제일 이뻐.
에이, 무슨... 제가 뭐 그렇게 이쁘다고.
못나나, 너 말고 귀마개.
에? 아, 할아버지.
자,
뭐예요, 이게?
잘 키워봐.
고맙습니다.
<laughs>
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좋았어. 오케이. 자, 자, 바로 스매시. 종석아!
왔냐? 김종석?
야, 와 그러노?
뭐? 쟤 Kim Ji-won으로 주민등록 옮겼잖아. 이제 김씨 아니야?
매형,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, 꼭?
그럼 배드민턴 대회 하나 때문에 주민등록까지 옮긴 놈을 용서해? 다 져도 좋아. 저 팀만은 무조건 이겨. 알았지?
걱정 마. 자신 있어. 에이, 그렇다고 식구들 만나는데 인사도 안 하냐?
이렇게 만날 이상 반드시 이겨야 돼. 알지?
진짜 싹이 나긴 날까요? 씨앗이 되게 오래된 것 같던데.
음, 그냥 한번 기다려보죠, 뭐.
너 힘내야 된다. 밥 많이 많이 먹어.